직장 이동해도 되고 집 이사해도 되고 이제 그런 이동수.
음, 네.
그러면 승진은 한번 노려볼만 하고요.
음, 어,
임신의 가능성이 높아지고 어, 또 아이를 출산해도 좋고.
음,
장사하세요. 음, 뭐 따로 동업하다가 따로 나가고 싶어.
음,
그럼 나가.
네.
괜찮으니까. 어.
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음.
네, 이번 시간에는 무슨 띠인가요?
양띠.
네, 맞습니다.
응.
이 양띠분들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운세를 한번 또 알아보겠습니다.
응. 응.
삼십 대 분들부터 한번 어떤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 신미생 양띠분들은 이동수.
네.
그러면은 이동수가 뭐예요? 직장 이동해도 되고 집 이사해도 되고 이제 그런 이동수.
음, 네.
어, 나 들어간 지 회사 들어간 지 얼마 안 됐는데 이제 첫 번째 승진이야. 그러면 승진은 한번 노려볼만 하고요.
음, 음.
그리고 결혼하신 분들, 아이 출산, 임신이 안 되셨던 분들이라든가 이제 임신 계획하셨던 분들, 어, 이런 분들은 이제 임신의 가능성이 높아지고, 어, 또 아이를 출산해도 좋고.
어, 네. 네. 음. 음. 네.
대부분 이제 다 어느 삼십삼 세는 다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조금 좋은 편에 속해요.
네.
음.
음, 해볼 수가 있겠고요.
그 다음에 마흔다섯 기미생 양띠분들.
네.
자, 올해 금전운 대박. 금전운 대길이에요. 그 다음에 어, 나 장사 개업하고 싶어.
음. 음.
어, 장사하세요. 음, 뭐 따로 동업하다가 따로 나가고 싶어.
음. 네.
그럼 나가.
네.
괜찮으니까.
음.
어, 어느 정도 이제, 어, 주변에 연락이 없었던 사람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끊겼던 사람들을 다시 나에게 와서 이제 좀 도움을 주거나.
네.
귀인수가 붙지? 귀인수.
귀인, 귀인이 나타난다?
네, 귀인. 귀인이 나타나는 그런 해가 되고.
어.
근데 이제 마흔다섯 살 되시는 우리 기미생 양띠분들 잘 들어요.
네.
여자분들. 여자분들은 건강에 문제가 생겨.
음.
그래서 시술이나 수술을 할 수 있어요.
음. 음. 건강이 안 좋아짐으로 인해서.
어.
네.
근데 뭐 다 그런 걸 안 돼. 여자분들 특히 이 부인과 질환, 자궁이라든가 유방이라든가 이런 분들, 여성 질환들이 좀 약해지는, 어, 그런 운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관리하시고 병원 체크하셔야 될 거예요.
음, 여성 질환들. 음.
음, 음.
음, 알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나이 때는요.
어, 보자. <clears throat> 우리 오십칠 세는 문서운이 대기라니까 한번 문서를 잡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운이 좋아요.
네. 음. 네.
어, 그리고 물건을 사고 파는 거, 어, 주식을 사고 파는 거 똑같이.
아. 음. 음, 네.
어, 그래서 올해 문서운을 한번 노려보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근데 저희 삼십삼 세 신미생, 마흔다섯 기미생, 오십일 정미생 이분들한테 제가 힌트를 하나 주자면 <clears throat> 우연히 어디를 가다가 뭐 그 요강 있죠, 요강단지.
음, 네. 네. 네.
그거를 아마 사다 놓으면 정말로 대박이 날 거라고.
음.
요강단지 이제 뭐 인테리어 소품으로 놓든 집안에 아니면 전방에다 놓든 가게, 가게나 뭐 아니면 어디다 놓든 그렇게 해서 요강을 한번 사나 보면
아, 네. 아, 네.
대박.
대박이에요.
요강단지에는 이제 그 말 그대로 복주머니라고 생각하고, 어, 돈을 의미하니까 요강단지를 한번 우연히 기회가 되면 한번 사보는 건 어떤지.
음.
아, 믿거나 말거나.
음.
어, 네.
좋습니다. 그리고 비싼 것도 아니잖아요.
별로 안 비싸 요강단지.
네.
어, 응.
<laughs> 알겠습니다, 선생님. 그러면 선생님이 보실 때 이 가장 좋은 나이대가 있다면 이 몇 세 분들이 있을까요?
네. 응. 오십칠 세 정미생.
정미생 분들이 가장 좋은 운세로 나왔다는 거.
응, 응, 응.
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
네.
네, 알겠습니다, 선생님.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 고맙습니다.